안녕하세요. 소리탐정입니다. 노래를 배우면서 제 인생에 정말 생각지도 않았던 변화가 찾아왔었는데요. 노래를 혹시나 배워 볼 생각이 있으시거나 배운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나는 이렇게 해야겠다 봐주시면 좋겠고 올해 노래를 배우신 분들이라면 정말 몇 가지 부분은 공감을 하면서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노래를 배우면서 저에게 찾아왔던 인생의 변화들을 지금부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목소리가 일단 변했다는 거예요 저는 목소리 콤플렉스가 있었어요 이거를 보시는 분들은 아마 못 느끼실 수도 있는데 지금 제 목소리는 예전에 목소리랑 완전히 반대가 되었는데 예전에 저는 목소리 톤이 굉장히 높고 목을 조이는 소리였어요. 그래서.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이런 소리였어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있었어요. 그때 전화만 하면은 제가 여보세요? 어, 왜? 어, 어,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듣는 입장에서 아니, 너 무슨 좋은 일이 있어? 하다 보니까 전화하는 게 나중에 는좀 꺼려지기 시작했어요. 목소리가 톤이 높아서 들떠있는 느낌이 있어서 이거를 바꾸고 싶었는데 그게 생각만 한다고 잘안 되더라고요. 발성을 배우고 노래를 배우고 시간이 지나니까 목소리가 지금처럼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게 노래를 하면서 일부러 목소리를 바꿀 생각은 전혀 없었는데 계속 발성하고 소리를 내다 보니까 목소리마저 조금씩 바뀌게 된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 인생에 상상도 못했던 목소리 좋다라는 소리를 처음 들어봤었고 전화를 하거나 말을 해도 이렇게 놀림을 받지는 않으니까 굉장히 큰 변화였고 지금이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신감이 있어 보인다 말을 듣기 시작했는데요. 사실 저는 긴장을 굉장히 많이 하는 타입이에요. 이렇게 말을 하다 보니까 구독자분들께서는 안 믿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정말입니다. 문제는 제가 무언가 이렇게 나서서 뭘 해야 되거나 뭔가 발표를 해야 하는 상황이 왔을 때 그럴 때는 정말 긴장을 더 많이 한다는 거였는데요. 이 발표를 하려고 마이크를 준다던가 이 마이크 잡은 손이 엄청 이렇게 떨렸습니다. 손만 떨리는 게 아니라 다리가 떨려 정장바지가 펄럭거려요 이 정도로 떨림이 심했는데 아시겠지만 내가 아무리 안 떨고 싶다 제 손과 발아 제발 가만히 좀 있어라 아무리 마음속으로 외쳐도 몸이 말을 듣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때 생각했던 게아 그러면은 이 발표하는 거 말하는 것만이라도 발성하듯이 말을 해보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했더니 생각보다 목소리는 안 떨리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소리탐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발표를 마치고 났더니, 당당하다, 자신감이 넘친다, 오, 잘 들었다, 막, 이런 칭찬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정작 실상은, 어떻죠? 이, 이렇게 한 거예요, 이렇게. 손뿐만 아니라, 발도 그렇고, 심장도 엄청 찌고, 바들바들 떨고 있었는데, 이게 떨고 있어도, 이렇게 말을 하다 보니까, 듣는 입장에서는 그렇게 들렸나 봐요. 또세 번째는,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목을 많이 조이다 보니까, 말을 조금만 많이 해도, 일단 기운이 빠지고, 목이 잘 쉬는 타입이었습니다. 타고 나기를, 성대가 그냥 약하게, 타고난 줄 알았어요. 그런데 발성을 하면서 목소리도 바뀌고 말하는 것도 바뀌다 보니까 어느 순간 목이 좀덜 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말을 많이 하거나 연속으로 레슨을 바로바로 바로 할 때가 있는데 그렇게 해도 목이 완전히 확 쉬거나 이런 일은 없는 말을 많이 해도 괜찮은 정도가 되었거든요. 장시간 이렇게 말을 많이 하고 이렇게 수업도 할수 있다는 점이 또 다른 장점이 되었습니다. 노래를 너무 못하니까 노래방 가는 게 너무 싫었어요. 노래방 갈까? 막 이런 얘기가 나오면 저는 아 그래 거기도 좋은데 다음에 가고 우리 딴데 가자. 막 이렇게 하거나 어쩔 수 없이 가게 되면은 노래 안 하고 박수 치고 템버린 치고 이 역할을 했어요. 정말 친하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신경이 정말 많이 쓰이는 부분이었어요. 다행히 지금은 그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다는 점이 저에게는 또큰 장점이 되었습니다. 노래방 뿐만 아니라 어딜 가면 제가 제일 어려웠던 게 장기자랑을 해봐라. 어떤 행사 같은 데서 뭔가 좀 해라. 그때 어때요? 정말 뭐 보여줄 게 없어. 보여줄 게 없으니까 진짜 답답하고 아니 그렇다고 시키는데 어떡하지? 이걸. 그래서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정말 많이 받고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노래를 배우면서 이제 어느 정도 할수 있는 곡이 적어도 한두 곡 아니면 그 이상 노래를 몇곡 가지고 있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난관을 어느 정도 돌파가 가능합니다. 뭐 시키면 이거 하자, 이거 하면 되겠지 라는 생각으로 그 고민이 가벼워지다 보니까 정말 심적으로 편안하고 도움이 많이 되는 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건데 친구나 지인이나 결혼식 사회 축가 뭐 이런 거를 우선은 부탁을 한다는 거 그것도 좋고 제가 그거를 하겠다 내가 할게라고 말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은 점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도움도 줄수 있고 축하를 더 해줄 수 있는 방법이 하나 더 생긴 것 같아서 그 점을 굉장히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앞에 말씀드린 거는 노래를 배우면서 인생에서 장점으로 느껴졌던 것들을 말씀드렸. 사실 단점들도 준비했거든요. 이런 내용도 구독자 분들이 관심이 있는 것 같다. 그래도 관심을 주시는 것 같다. 느껴지면 다음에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런 거에 전혀 관심이 없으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 없었던 일로 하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말씀드린 것 중에 제가 유튜브를 시작해야겠다고 생각한 계기이기도 한 내용이 나오는데 그게 아까 그 발표에 대한 내용이에요. 발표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렸을 때 그거 하고 나서 저한테 발표하는 법을 알려달라고 소리 내는 법을 알려줬는데 근 그거 하나로 그분들이 발표 실력이 달라진 게 보이더라고요. 발음 명확하게 하고 앞으로 뻗어나가는 소리를 내다 보니까 정말 사람이 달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을 계기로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어? 전공자가 아니었는데? 노래를 하는 사람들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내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취미로 하시는 분들 레슨을 시작하게 되었고 유튜브도 시작하게 된 겁니다. 이제 저의 목표는 뭐냐면 전공을 하지 않아도 타고나지 않아도 할수 있다는 처음에는 좀잘 안될 수 있지만 같이 훈련을 하면서 같이 연습을 하면서 함께 반전을 일으키고 싶다는 그런 목표를 지금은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노래를 부르는 게더 즐거워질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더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